어! 아, 한 잔 마셔야겠어. 안 되겠어. 못 참겠어.
좀 기다려.
아, 딱 한 잔만 먹자. 야, 너도 빨리 따라봐.
시간은 많어 형. 어차피 11시에 또 와 사람.
누가 와야? 야, 이 차로 누가 오셔? 어쩌라고요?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야, 술 먹방 할래?
야, 술 먹방 뭐 하냐?
술 가져와 빨리. 뭐?
아니, 저기 좀만 기다려요.
아, 나 지금 빨리 술 먹고 싶어 빨리.
예.
아.
아니, 지금.
빨리 먹어봐. 나 먹는 거 구경하면 안 되냐?
구경해?
아, 구경.
구경?
어.
아니야, 부끄러운데 그건.
어.
어, 좋네.
야, 그럼 너 생수에다가 너 그 소주잔에 따라서 먹어, 그냥.
좋지?
그거 할 정도의 정성 없으면 끼지 마.
어? 저 알짜님 주 컨텐츠거든요? 이거 지금 컨텐츠 보시면 오지거든요?
아니, 알짜님.
왜요?
술만 먹으면 우시는 게 컨텐츠 아니십니까?
<laughs>
빡치네. 저 오늘부로 이 술 먹방 탈퇴하겠습니다.
아,
아니야, 너.
자, 우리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, 자, 오늘 모여주신 회원님들, 나 혼자 산다 회원님들 반갑습니다.
예. 아, 예. 아, 반갑습니다.
팬님들, 안녕하세요, 팬님들.
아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
아,
우리 나 혼자 산다
팬님들.
반갑습니다.
영원하길 바라면서, 자, 건배!
예.
엄매!
건배! 아, 야, 오늘 큰일 났다, 야.
아니, 미쳤냐고요.
아, 오늘 달달하네.
아, 맛있네, 오늘.
술이 다네, 오늘.
아, 김박사 취할 것 같은데?
뭘 취해, 지금. 아, 한잔해. 아, 빡쳐.
한잔해, 한잔해. 아유.
아, 진짜. 신규 회원님은 좀 약간 초짜라.
아, 원래 신규 팬님들이 문제야, 신규들이.
아, 오늘 나 혼자 산다. 그 강지, 보이네, 보이네.
아, 보이네, 보이네.
됐네.
아,
나 저분이 약간 초짜라 요번에 들어오는 무지개 산다 회원이라서.
<laughs> 무지개 싼다, 회원.
신규 회원님 반갑습니다.
이리 와봐.
아니, 신규 회원님 캠 끄셨는데?
준비 중이죠, 준비 중이죠. 너 술은 못 마시잖아, 지금 아파가지고.
아니야, 먹을 수 있어.
아이, 그러지 마.
그럼 뭐해, 지금, 어? 지금 멀뚱멀뚱 그렇게 앉아가지고.
그러지 마.
저기, 신규 회님, 어?
야, 우리 신규 회원님 너무 괴롭히지 마.
이걸 또 커버치네, 김박사?
왜 챙겨줘?
아니, 아프대잖아.
아직도 미련 남았어?
아픈 애를 왜 자꾸 술 먹이려고 그래.
표정 봐, 표정 아주 김박사.
아니, 먹을 수 있다잖아.
아니, 아픈 애를 왜.
표정 봐.
아, 진짜 수상하다, 수상해.
아니, 아픈데 그거 자꾸 먹이려고 그래.
어? 아, 진짜.
김 박사, 아직 날 못 잊은 거야?
왜? 아, 닥쳐.
야, 나 맥주 한 칸에 취한다.
<laughs> 야, 반캔 해, 반캔.
아, 진짜?
아, 이거 자꾸 먹이지 마. 자꾸 힘든 애를 왜 먹이려고 그래.
어?
야, 야, 너 가만히 있어.
왜 그래, 오빠?
야, 어디 있니? 여기 있니? 여기 있니? 여기 있니? 아무튼 너 가만히 있어.
위에 있어, 위에.
너 가만히 있어.
나 여기 있어, 김박사.
너 여기 위에 있어? 야, 너 가만 어디?
아니, 여기, 거기 아니야.
여기?
아, 잠깐만, 야.
대각선이야.
아, 야, 야, 손 좀 잡아줘라. 어, 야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아니, 대각선 밑에.
아, 여기, 여기?
어.
그 말고
아, 여기 아래.
야, 앞에라고, 이쪽이라고.
소주병 밑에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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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한번 잡아줘.
그래, 악수 한번 하자.
어, 야. 야, 야, 이거, 야, 콘이 많이 거칠거칠하다, 야.
그래, 그래, 고맙다. 아, 그럼, 그럼.
어. 야, 요즘 험한 일 하나 봐.
아니, 왜 소주병 비비고 있냐고, 씨.
<laughs>
<laughs>
존나 웃기네, 이 새끼.
<laughs>
크리스마스 이브는 참 좋은 것 같아. 크리스마스는 너무 좋은 날이야.
왜? 박수 오빠랑 함께 할 수 있어서? <laughs> 어.
극적, 극. 아, 야, 덥다.
김박사 어디 봐, 어디 봐, 김박사 어디 봐.
아, 야, 아, 더워, 더워, 갑자기.
김원수 어디가, 어디가?
아.
김박사 최고야!
어디 보는데? 또 부끄러워가지고 또.
아, 야, 덥다, 갑자기. 아, 아, 더워.
부끄러워서 딴 데 보고 있는 거 봐.
아, 너무 덥다, 오늘.
네.
아.
김박사 거기 아무것도 없는 거 다 알아.
그러니까.
아니야, 뭐 있어, 여기. 아, 이거 뭐 이렇게 묻었냐, 여기.
뭐 있는데?
아, 이거 뭐가 묻었어, 여기. 그쪽은요?
뭐야?
맥주 반 캔이야.
뭐야, 뭐야?
맥주 반캔?
뭐?
강지님, 강지님.
주량.
아, 주량.
나?
예.
나 맥주 한 캔. 맥주는 한 캔, 소주는 최고 맥시멈이 한 병이었지.
와, 잘 먹네.
맥시멈이 한 명. 응.
알짜도 뭐 한 병 반? 한
아, 한
아, 진짜?
병이잖아.
명은 아니야, 솔직히. 나 한 명 반이면 내가 강지랑 똑같은 거잖아, 거의.
왜? 그게 왜?
야, 나랑 똑같을 수도 있지.
<laughs>
씨발, 그게 싫어?
<laughs>
아우, 씨.
이길라고! 이길라고!
아유.
에휴, 저.
내가 쟤랑은, 어? 아니지. 아, 정말.
거기서 거기더만.
뭘 거기서 거기야.
아, 김박사, 씨발, 술 배트 떠.
너?
김박사 술 개못 마셔, 솔직히.
너, 내가 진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넌 이겨. 강지, 내가 넌 이겨. 다른 건 내가 다른 건 다 졌다 치는데.
거짓말하지 마.
근데 김영도 넌 나한테 줘.
아니, 넌 닥쳐봐.
그건 확실해.
강지, 내가 넌 이겨. 딱 가만히 있어.
거짓말하지 마.
아, 진짜 못 끼고 있어.
내가 다른 건 다 졌어 쳐. 그래. 내가 술은 너 이겨. 넌 이겨. 조용히 해.
기다려봐. 나 지금
그냥 만나도 돼?
내가 너 이겨. 너 나야 그렇게 함부로 막, 어? 술 약하다고 무시하면 안 돼. 나
너 소문 다 났어, 술
맞아.
오기로 마시면 너 끝나.
약하다고. 오기로 마시면 나도 끝나, 너도 끝나. 그럼 누가 이기는 거야? 그러지 말자니까.
그 우리 구경해도 돼? 그때?
새끼가
<laughs>
기다려봐. 지금 김영도 싸대기 때린 거 내가 찾고 있거든, 영상.
아, 그걸 왜 풀어? 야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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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득이야, 너무 까득이야.
용병을 하네. 어휴, 씨. 어휴, 씨.
아, 너무 많이 따라네. 아, 너무 많이 따라네.
아이씨, 이거 어떻게 마셔 이걸?
너무 많이 따라네. 아.
<laughs> 너 고소할 거야. 너 그거 빨리 내려.
<laughs>
고소할 거야 너.
내가 언제 때려?
이제 곧 때릴 겁니다 아마.
너무 약하게 때려서 제가 살짝 그래서 잘 잡니다. 아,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해요. 여기서 뒤에는 보려면은 유료기 때문에.
야, 야, 김박사, 너.
아,
왜 동생한테 맞고 살아?
이때가 그 김박사 씨가 한 3병 먹고 꽐라가 돼가지고 아, 그냥
고소할 거야 저거.
아유, 씨.
뭐 아무리 때려도 그냥 주무시더라고.
아유.
너 조만간 법원에서 봐. 너 저 초상권으로 고소할 거야 저거.
오케이, 고소하는데 유튜브 강은 찍게 해줘.
고소할 거야. 몰라 샹.
그래, 고소하는 거 유튜브 찍어.
고소할 거야. 저 고소할 거야.
<laughs> 텀블러를?
텀블러. 어.
나도 선물해줘.
고맙다, 야. <laughs>
나도.
김 박사도? 알았어, 김 박사, 내가 하나 사줄게.
나도 텀블러.
텀블러 사줘.
알았어, 사줄게 하나.
나 맨날 종이컵 좀.
뭐, 무슨 색으로 사줄까?
나 아무거나 좋아.
음. 아무거나 좋아. 알았어. 하나 사줄게.
나 종이컵 좀 그만 쓰고 싶어.
알았어, 알았어.
나도 지구를 보호할래.
김박사 존나 역겹네. 와,
그러니까.
진짜 강지 있다고 어떻게 저렇게 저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면서 얘기를 하냐. 존나 역겹다 형. 여태까지 저런 적 한 번도 없었으면서 존나 역겹네 진짜.
아, 취한다.
오늘 유독 역겹네 오늘.
취한다.
왜?
아.
어?
일단 쉬운 거부터 해.
술 게임 아는 거 있어?
내가 술게임 아는 게 뭐가 있지?
그래, 강지가 한번 해봐.
<laughs> 아, 나 순간 상상했네, 씨. 오렌지 해가지고 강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오렌지 하는 상상했어, 씨.
오렌지가 뭐야?
<laughs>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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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
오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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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왜 저래? 아, 씨발.
이거 씨, 옆돌기 한번 해야 된다.
오렌지, 오렌지,
<laughs> 뭐야?
<laughs> 엉덩이 뭔데?
오렌지.
엉덩이밖에 안 보이잖아!
아우, 씨. 아우, 캠이 안 보여.
아니.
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.
아씨. 오, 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.
뭐야 이게? <laughs>
너야 강지야.
나 줬어.
<laughs>
그래 너.
김박사, 안주 한 입 줄게, 자.
좀 아니라고.
자, 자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몇 번째야 지금. 아니, 몇 번째냐고.
밑에, 밑에, 거기 밑에.
밑에. 안 보여, 씨.
냠냠냠. 아야. 야, 맛있다, 야. 야, 이씨.
<laughs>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, 씨.
야, 미국산인가 보다. 야, 맛있다, 야. 야, 보니까 그거 미국산이라 적혀 있을 거야.
야, 김박사, 자지 마.
어, 그래.
김박사 오늘 좀 빨리 취하네?
모르겠다. 뭐에 취해 있는 건지 모르겠다.
어? 뭐에 취해 있는 건지 모르겠어?
강지에 취해 있는 거야? 강지에 취했어?
강지에게 취한지 소주에게 취한지 모르겠다고?
아유, 진짜.
싶다.
그만 좀 하라니까, 그거!
뛰하고 뛰다.
김박사 왜 이렇게 빨리 취했어? 재미없어. 너 재미없는 남자야?
355.
더 안 마시면 재미없는 남자로 그렇게 남는 거지 뭐. 어쩔 수 없지 뭐. 에이. 얼음이나 가려야겠다 모르겠고.
500.
에이, 에이.
500, 350.
한 병 더 가져왔지. 한 병 더 가져왔지롱.
855네, 총.
그래, 많이 먹어.
네, 그럼 이거 다 먹으면 거의 1리터 가까이 먹는 거네?
아이, 한 병 정도 더 마실 수 있어.
진짜?
아이, 당연하지.
완전 멋있다, 김박사. 최고야.
아, 잠깐만. 나 지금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. 잠깐 자리 좀 비워줄게. 둘이 얘기해.
들인가요?
아, 안녕. 안녕.
그래, 안녕.
아, 얼굴이 많이 예뻐졌다, 안 보이지만.
안 보이는데 어떻게 예뻐졌다고 해?
아니, 전에는 봤는데 더 예뻐진 것 같아, 안 보이지만.
고마워.
그래, 잘 지냈니?
오늘 블루님이 너랑 놀지 말라더라.
왜? 내가 뭘
너 빼고 다 놀 수 있대.
잘못했는데?
너 빼고 다 놀래.
근데 너 나랑 배그 더 많이 하잖아.
근데?
따지고 보면 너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